사랑의 하나님, 새해 두 번째 주일 주님의 세례를 기억하는 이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음성이 울려 퍼졌듯 오늘 이 예배 가운데도 우리의 삶을 향한 주님의 부르심이 다시 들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오늘 주님의 세례일을 맞이하여 세례의 언약을 다시 확인합니다. 세례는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오늘 어떤 삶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결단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예수의 길과 다른 선택을 해왔던 날들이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정의를 말하면서도 강자의 논리 앞에서 침묵했고 평화를 말하면서도 불편한 진실을 외면해왔습니다. 주님, 다시 우리의, 우리를 세례의 자리로 돌려 세워 주옵소서. 옛 삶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다시 일어나게 하옵소서. 정의의 하나님, 오늘 우리는 미국의 베네수엘라에 대한 침공과 군사적 개입 앞에서 신앙의 이름으로 침묵하지 않기를 선택합니다. 자유와 민주주의의 언어로 포장된 폭력이 아니라 그 폭력 아래에서 살아가는 민중의 얼굴을 보게 하옵소서. 베네수엘라는 자원과 전략을 위한 대상이 아니라 수많은 일상의 삶이 이어지는 땅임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곳의 어머니와 아이들, 이름 없이 하루를 견디는 사람들의 생명이 정치와 권력의 계산 속에서 지워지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제국의 군대를 부르지 않으셨고 칼로 진리를 증명하지 않으셨으며 폭력으로 평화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폭력의 악순환을 끊고 끝까지 사람을 살리는 길을 걸으셨습니다. 주님, 십자가를 앞세워 전쟁을 정당화하려는 저들의 모습을 거부하며 아닌 것은 아니라고, 잘못된 것은 잘못되었다고 고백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제국을 축복하는 신앙이 아니라 억눌린 이들의 곁에 서는 예수의 길을 따르게 하옵소서. 중립을 가장한 방관이 아니라 연대를 선택하게 하시고 지배가 아니라 공존을, 폭력이 아니라 정의를 선택하게 하옵소서.
새해를 시작하며 우리 각 사람의 삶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누구의 이름으로 살아가는지 날마다 스스로에게 묻게 하시고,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라는 음성을 듣고 두려움이 아니라 책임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세례 언약을 다시 고백하는 모든 이들 위해 성령의 담대함을 더하여 주시고, 예수 살기가 말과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삶의 선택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폭력은 결코 구원이 아니며 주님의 길은 침공이 아니라 끝까지 생명을 살리는 길임을 우리의 기도와 삶으로 증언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고 귀한 찬양을 당신께 올려드리는 성가대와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에 참여하는 모두에게도 필요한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투병 중에 계신 교우님들, 요양 중이신 교우님들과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치유의 손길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